여기도 왜 태풍 많이 와? 여기?
이 세부?
응.
어, 세부는 태풍이 좀 있죠. 저쪽 다바오는 별로 없고.
지진은?
지진도 있죠. 그렇지만 또 지진은 다바오보다는 여기가 더 없어요. 태풍은 거기 다바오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거기 사람 못 느껴.
응.
그게 구 점 몇 킬로래. 십 킬로미터 낸데
그게 고속도로라고 해?
구 점 몇 킬로래.
그러니까 그게 고속도로라고 하냐고.
아이 뭐 돈 받으니까 구십 페소요.
말을.
한번 이용료가.
근데 뭐 고속도로처럼 이렇게 뭐야 아스팔트 이렇게 깔린 것도 아니고 아닌 것 같은데 금방.
그게 그 아시잖아. 그 seaside 탈리사이.
어.
거기가 시작해서 콜도바 우리가 지금 가는 콜도바 지역으로 direct로 연락, 연결을 해놓은겨.
어. 그게 여기라고?
어.
아닌 것 같은데? 어, 뭐야,
Oh, Solea be. Huh? The older in Solea.
여기인가 보네. 여기는 어디로 가는 거야?
솔레아? 솔레아 호텔 here?
Near here. Oh, that that way.
금방 여기는 어디야?
솔레아도 좀 많이 유명해요.
리조트.
솔레아 리조트.
그러니까 한국 사람 잘 가는 데가 솔레하고 그 뭐 제이파크 제일 많이 뜨더라니까.
근데 어쨌든 솔레아는 그 시내에서 멀어가지고 그 상권에서 멀어서 지금은 몰라. 그때는 상권에서 멀어서 사, 사람들이 좋아는 하는데 잘 안 갔었어.
여기 보면 해양 스포츠가 시내로 들어가, 시내에서 이렇게 픽업을 하잖아. 그러면 돈을 받아. 근데 이 리조트, 요 막타는 리조트 이쪽으로 해가지고 돈을 안 받아. 근데 기본적으로 오백 페소.
그래도 큰 바가지는 아니야. 오백 정도 받으면. 맥도날드가 있을 정도면은,
And then backside, this is the backside of Chico. There is over there Cordoba Gaisano.
음, 콜드바와?
Gaisano Mall.
가이사노?
Oh.
There's mall?
Mm. This one is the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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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balik na din. Step up.
저기 있어.
책을 무게로 팔아요.
음.
그런데 이제 좀 쓸만한 책은 권당 파는데 대부분은 뭐 보따리에 이만큼 갖고 오더라고.
음. 권당파네.
권당도 있고 대부분 얘들이 사는 거는 키로당 사.
근데 사는 거는 이게 누가? 소비자들?
권당 파는 책도 있고,
아니 그러니까 소비자가.
뭐 사가는 게 어머 많이 사와서 더 박스 사와가지고 바빈이 다 읽힌 다음에 팔어 지금.
음.
여기서 엄마가 몇 번 책을 많이 사가니까 여기서 그랬대. 책 판매원 할래? 그래 물어봤다는겨. 해라? 했더니 아니야, 내가 사다 파는 게 더 남을 것 같대. <laughs>
야, 생각 많이 했구만.
그 지금 거기서도 팔지만은 인터넷에도 올렸. 아, 저 페이스북이지 애들은.
그래요? 그러니까 페이스북. 그 동남아는 다 페이스북이에요?
그분 있잖아, 목걸이 액세서리 주신 분.
어.
나 그것도 야, 너 좀 그것 좀 팔아라 그랬더니 야, 벌써 올렸어. 다 사진 찍어서 올렸어. 몇 개나 팔았냐 했더니 몇 개 팔았대.
Go piano. Go piano. Piano ba? Go piano. Uy, don't <laughs> play it. More. It's for adults. There are premium books.
아, it's all book?
Mm.
음.
And then you will turn like that over there. The books are up. It's different mm, more. But still the head.
아, the one is for, for one book.
Oh.
Here, per kilo?
Mm.
아, different?
Mm. You can choose here and then they will kilo it.
음. This for per kilo? All?
Mm. It's Conquest. one thousand sixty-six, the year of destiny. Uh, here is for kids. Eagle. Here. Hello. <laughs> Eagle for, for. Unya na ta, unya na ta. <laughs> Genre. Thriller. Uh, fantasy. Okay.
It's okay.
Wait lang. They have, at night time, they have, looks like Sugbo Mercado here. Huh?
Every day?
But every day, night gani. So every night. <laughs>
에이씨. Every night. 매일 밤마다 장이 선대요, 여기도.
Over there, over there.
맥도날드도 있을 정도면 나름 상권이 있는 건데 건물이 많지는 않다네. 여튼 여기에 매일 장이 선대. 그리고 이게 북치고 북카페입니다. 이게 언제까지 있을지는 모르겠어. 이런 거 오래 안 가더라고. <laughs> 하여간 저쪽에 북치고 옆에 맥도날드가 있고요. This owner is maybe little bit rich.
Attorney.
이쪽으로는 카페 있고 뭐 음료수나 뭐 간단한 스낵 종류 있어요. 그러니까 차도 먹고 애들 좋아하는 초콜릿 drinks도 먹고 콜라도 마시고. 음, 이 공간은 에어컨이 있어요. 그래서 애들이 책 읽기도 좋고. 그리고 이 층에도 있습니다. 저기 보면 올라가는 계단 있지? 이 층도 있어. 이 층에도 책, 이렇게 천장까지 있는 책장이 있어서 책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 카페를 포함한 이 공간에서 파는 책은 고급 또는 새 책이라고 봐서 권당 팝니다. 권당. 권당 가격이 매겨져 있어요. 북치고예요. 북치고. 세부 콜도바에 보면 그 유명한 식당이 있죠. 란타오 식당이 있고 ten thousand Roses, 거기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지금 이 북치고가 있습니다. 하와 하와 하와. 다바오에서는 이러면 걸려 들어가.
뭘 걸려?
담배 피면.
담배 못 피게 하는데요? 술을 못 먹게 하, 아, 그 이슬람이도 그, 그 뭐야, 거기서는.
Ata alpi sa
술은 한 시까지, 담배는 아무 데도 못 펴.
그러니까, 담배는 아예 금연이구만?
음.
그렇네요. 남한테 피해도 안 주는 거.
그래서 다바오 같은 데에서는 예를 들어서 한국 사람 술 먹으면 좀 새벽까지 마시잖아요. 그래서 가는 데가 여자 때문에 가는 게 아니라 그 케이티비를 가는 이유가 술, 담배.
이 앞에는 그거네. 아까 그, 어, 야시장, 우리,
야시장 열린다며. 음. 여기는 상설이 아닌가 봐요?
뭐가?
상설은 항상 건물이 있는 거고, 이거는 와서 조립을 해요?
아니요.
아니요? 있는 거야?
의자만.
아, 의자만.
그랬단다. 지금 의자를 다 설치를 있는 거야.
음, 음,
Kuya already.
음.
그러면 내가 옛날 때 에스엠 거기 간 데는 그 전자제품 산 데는 뭐, 어디냐고 물어.
에스엠시티. 에스엠시티라고 그 이름이.
그냥 시티야? 시티몰이야?
에스엠시티.
몰, 그러니까.
어. 그리고 선생님 오늘 간 데가 에스엠 시사이드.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에스엠 시티몰이 저기 어디야? 만다우에 있는 거 거기야?
시내에 있는 거.
다시 검색을 해봐야 돼.
도시마다 에스엠이 두 개에서 세 개가 있어요.
음.
기본 두 개 있어. 근데 가장 먼저 생긴 거를 무조건 에스엠시티라고 해요. 그리고 나중에 생긴 거를 에스엠 그 동네 이름. 에스엠 남.
That's the Lantaw. And then this one is the ten thousand roses.
This one?
Oh. Pila
얼마?
Eh, eighty.
Per head.
No, eh. twenty per head. Thank you. Careful. Wait, wait, wait.
어, 도장을 찍어.
장, 장미송이 도닥해.
Dili maklaro ako ah.
Oma here.
우리나라로 말하면 참 잘했어요. <laughs>
Ten thousand roses.
내가 찍어줄게. 찍어줄게.
Sige.
나비.
여기 뭐 사진 찍는 존이 있나 봐?
예, 앞에 기다려야 돼. 한 두 사람.
아이고.
등에 등, 꽃대.
엄마, go around and then we after eating we come back again here just for a while.
Oh. Oh. No, sige. Da.
다시 들어오는데 돈 안 내도 된다네?
Dita, mawagtang.
이것 때문에 그럴까? 지금도. 여기는 간단히 뭐 맥주, 커피, 뭐 막 이렇게,
어, 있어. 어, 맞아, 있어. 스낵바 있고. 이거 다시 리뉴얼 한 거래?
어, 한번.
어. Have snack bar here.
Oh, this one. We go inside. It's in city, uh, seaside uh, over there.
You see?
Sea, and then over there is seaside.
There's some seaside there?
Oh, oh, fish.
고기 있다.
고기가 있어?
어. 여기 있네. 세 마리 있네.
이 동네. 여기 물, 여기 물 깨끗해요?
조그만 거. 어?
물 깨끗해, 여기?
어, 보이니까 땅바닥이. 근데 뻘, 뻘처럼 돼 있어. 그 맹그로브 그게.
아, 그래요. 이 동네가 약간 뻘성이야.
그러니까 밑에 바닥이 뻘 같아.
음.
But over there,
짠내야, 짠내 한마디.
어?
you like that. Over there, no, no, like that is the road from uh going to C C L X.
음. 아, 여기가 그 고, 그 고속도로 타러 가는 데래요.
어, 어, 맞아.
온, 온 길에 이 층에 한번 가볼까요?
뭐 가보든가.
어. Let's go upstairs.
There are almost ten thousand roses.
Pangko, count.
Na naman nga to ang sign ten thousand roses.
<laughs> You check if it is really ten thousand.
빵꾸, you start counting.
Already have sign that have ten thousand roses.
요게 저 란타오랑 같은 주인이래.
그 당연히 그러겠지. 여기 원래 옛날 때는 허름했을 거 아니야.
아니, 없었어. 아예 없었어. 저, 저 식당만 있었거든.
그러니까, 아예 그러니까, 난타고 앞에 있어.
근데 저, 아, 근데 그 식당 있잖아, 란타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나무 다리에, 그리고 나무 집이었거든?
그래, 알아. 옛날에 보니까 그때.
지금도 나무예요?
아니, 그, 그걸 모양은 그렇게 했는데 다 밑에는 이게 나무가 아니고 벽돌 뭐야 돌 어 쌓았어.
어. 다 리모델링 한겨? 벽돌도 있고 그래?
쌓았을 거야.
에휴, 재건축을 했네.
그래. 그러면 안 할 수가 없지. 삐그덕삐그덕 하는데 그걸 누가 재보수하고 또 언제 손님 받고 그러겠.
어. 아, 예전에 그게 운치였거든. 석양질 때 운치가 있었다고. 밥맛보다도 데이트하기에 좋았지.
옛날 거기 식당은 그대로 조그만 식당은 남겨둔 것 같아서 그때 어, 그 들어가는 입구를 어?
그래? 음.
식당을 만들었어. 돌 쌓아.
그러니까 전에는 여기 땅이 있잖아, 육지.
그러니까
육지에서 바다 그 식당까지가 오십 미터 이상 됐거든?
한 그 정도는 안 돼.
지금은 아니야? 그냥 바로 있어?
바로 입구에 딱 있어요. <laughs> 식당.
아이고.
그리고 그 뒤쪽으로 이렇게 옛날에 연결했던 그게 남아있는 거야.
아, 아, 남아, 흔적은 남아있다?
그래갖고 집 한 채 이렇게 남아있는 게 식당 내가 집
에이.
Oh, they have souvenir shop. This is the Lantaw signage.
Hello, good afternoon. Welcome to Lantaw.
의자 하나 갖다 줘야 돼.
Here.
어,
국물은 기, 김치가 없으니까 김치찌개만 나는 그 시큼한 거 하나 드실래요?
그래요?
Sinigang, one sinigang.
Chop suey, adobong kangkong,
Adobo kangkong. How much?
one hundred thirty-five.
여기 이름이 뭐라고?
오케이, 그,
Sizzling squid. Ah, wait, assumption, wait.
어,
여기 이름 뭐야?
여기, 란타오.
식당 이름? 난타우? 쳐보면 알지. 뭐 한국 사람 뭐 시켜도.
Sizzling squid, kare-kare nakawali. They have also seafood.
First, one sinigang.
Baboy?
음, and then adobo kangkong, butter garlic shrimp.
Wala pa, don't have sinigang baboy.
아, 그 sinigang 아들, sinigang hipon?
Ang kaning tinulang manok, ang iyang style sa pagtinola man kay pareha
아이, no tinola.
Katulan, ano makahurot
Ma, unsa ni?
아, do you have garlic rice?
Yeah, we do have garlic.
어, 갈. 선생님, 음료수 뭐 드실래요? Do you have calamansi? 음, me calamansi. Cold. Super cold.
네.
그 뭐, 뭐를, 음식 뭐 많이 드신대, 한국 분들은.
감바스, 치킨, 삼겹살, 가리비, 내촌, 참치 뱃살 이렇게 시켰어, 이 사람. 세 명이서.
어, 그래서 어떻게, 시-
아니, 그 중에 하나 시키라고 이렇게 먹는다고 한국 사람이. 난 뭐가 맛있는지 모르니.
뭐, tuna belly one?
하나, 하나. 그 중에 하나 시키는 거예요, 지금. 뭐.
Tuna belly. No chicken, no chicken.
아니, 치킨도 시키든가.
아유, 너무 많아.
그 아저씨는
아니, 같이 먹으면 되는 거고. 이게 일 인씩씩 뭐 시켜?
이게 garlic 그건가 보네, 볶음밥. 그러니까 마늘 볶음밥.
마늘밥이라고 하죠?
나 여기 뭐야, 저 집에 이거밖에 안 먹어봐. Garlic. 맨밥은 못 먹겠더라고.
Sige na hanis dan.
아이고.
이거 뭐야, 새우진이랑 시켰나?
Kini kasi na day.
아, sinigang 돼지가 없대.
뭐, 새우도 괜찮겠지?
식사하세요.
아이, I don't eat tuna. Give him. 아이, 깡뽕.
식사하세요.
맛있게 먹어. 난 새우는 좋아하는데, 이거 까먹는 게 싫어.
껍데기채 드셔. 껍데기 안 드셔?
예.
아끼지 말고 이거 다 드셔야 돼. 참치 뱃살만큼만.
다 먹었어, 거의.
응.
다
어, 어. 여기 사람들 잘 안 먹어. 아, 밥 더 드셔.
밥이 없어.
또 시키면 되지. Kuya, 응. You need more rice?
Ah, that's okay. Thank you. Okay na.
Hey, in, in more, in more.
Finish na.
어.
Okay, thank you.
Garlic rice, two more. You half, me half. Did you put 참치 here? 에이, 진짜.
에이, 진짜.
I'm not kidding.
Ah, that's one mine.
밥이냐, 뭐, 놀러 가면은, 그- 어?
아빠, that's one mine.
아, sorry, sorry, 미안해. 어제 먹었나? 엊그제 먹었나?
뭐,
현지 식당에서 저녁 먹었잖아, 우리. 광장에서. 여기 훨씬 맛있죠, 그래도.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나한테 주고.
Thank you for the food. Salamat ha. Thank you for.
아이,
Thank you, sir.
Calamansi 안 좋아하셔?
안 먹어봤어?
한번 드셔봐. 우리 가면 몸에 제일 좋은 거야.
깔라만시.
잘 먹었습니다.
싸요. 안 비싸. 안 비싸. 어, give, give me.
Yeah.
아, yeah, you give me one. Eight all. Give me.
음. 음, 맛은 좋아.
아, 잘 드시네. 그래도. 입맛이 맞는가 봐. 그래도 입맛 맞으니까 잘 먹는 것 같은데, 오히려?
맛있다니까?
그러니까 입맛이 잘 맞는 것 같아.
맛있는데 또 하나 더 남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뭘 먹었습니다.
다이아 봤는데, 이제 다이아 봤네.
엄마, is this one restaurant? 아, souvenir? 선생님, 이게 souvenir래.
예.
혹시 필요하신 거 됐어?
에이, 그래도 내가 뭐 기념품 아까 하나 샀는데.
아니, 한국에 가면 친구, 친구 있을 거 아니야.
거기 가면은, 그 뭐야, 망고, 망고 그런 데 하나 사다 주겠어.